자, 저는 지금 두만강 하류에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두만강을 볼 수 있는 관광부두라고 해서 이렇게 배도 운영하고 있는 걸 보이고, 저 뒤쪽으로 보시면 북한 주민들이 살고 있는 곳이 보입니다. 보이시나요? 너무 멀어서, 그죠? 자, 카메라를 돌려서 설명. 네, 지금 이렇게 최대한 당긴 건데 조금 뭐라고 해야 되죠? 좀 허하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글자를 보시면 김정은 무슨 만세가 보입니다. 자세히 보시면 더는 읽고 싶진 않습니다. <laughs> 네, 저 다리 하나만 건너면 북한과 중국을 잇는 철길이나 차도가 되겠죠. 신기합니다. 다리 하나만 사이에 두고 이북 땅을 볼 수 있다는 것이. 두만강 관광부두. 네, 저는 지금 현재 이렇게 두만강 하류에 나와 있습니다.